안녕하십니까. 인투부동산 중개법인 인투TV의 조태진 대표입니다. 오늘은 답답한 도심에 있으면서도 전원주택의 분위기를 한껏 느낄 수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GTX-B 노선의 역세권이 핫한 곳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앞에 보이는 빨간 벽돌로 지어진 2층 단독주택은 요즘 투자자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GTX-B 노선 인천시청역 인근에 자리 잡고 있어 투자 가치도 매우 높습니다. 대문을 들어서면 오른편에 잘 가꾸어진 분수 정원이 보이는데요. 여름철 온 가족의 바베큐 파티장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분수 정원 옆에 나 있는 돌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격식 있게 한식으로 잘 꾸며진 1층 거실에 들어서게 됩니다. 지금 1층 거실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목재 계단을 보고 계십니다. 2층에 올라오면 분수 정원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2층 거실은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카페 분위기로 꾸며져 있습니다. 7개의 침실을 갖추고 있는 본 주택은 요즘은 찾아보기 힘든 3대의 대가족이 함께 살기에도 적합한 주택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010-4573-4621 인투부동산으로 문의하시면 성심껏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